여기는 이제 청주에서 세종시로 가는 그 국도인데요. 왕복 6차선으로 해가지고 길을 참 잘 해놨습니다. 그리고 우측은 지금 지나가는 우측은 부강 시내입니다. 부강. 옛날에 컨테이너 기지가 없을 때는 부강 그 철도, 부강역, 조그마한 역, 거기 철도 대포식으로 해가지고 컨테이너를 상하차하고 조금씩 하고 이랬는데요. 이제 지금은 그 아까처럼 ICD를 크게 이제 지어가지고 중부권에 이제 수출 수입 물량을 많이 소화를 시키죠. 세종시가 이제 발전이 되면서 그 여기 이제 인프라도 많이 구축이 돼가지고 길도 잘 해놓고 좋습니다. 여기 반대편으로 한 10km 미만, 10km 안 될 겁니다. 그러면 세종 그 시내가 나오더라고요. 전에 여기서 한번 컨테이너 픽업해 가지고 저 충청도 유구에 있는 그 회사에 수출 작업하러 가면서 반대편으로 쭉 가니까 그 세종시를 이렇게 거쳐 가지고 그렇게 가더라고요. 한번 들어가 봤는데 신도시다 보니까 길도 널찍널찍하게 이렇게 잘 해놓고요. 뭐 집들도 다, 뭐 아파트들도 다 그렇게 오래된 게 아니니까 정리정돈이, 도로도 그렇고 정리정돈이 깔끔하게 잘 돼 있더라고요. 세종시는 그리고 아파트 값이, 그 부동산 값이 많이 올랐다고 그 전국에서 프로테이지로 따지면 많이 올란 지역이라고 그때 뉴스도 본 기억이 나는데요. 거기가 이제 정부 청사가 걸로 일부 이제 운영이 되고 있다 보니까 앞으로 발전이 또 더 많이 되겠죠. 이 고개만 살짝 넘어가면 남청주 IC가 나옵니다.
예, 쭉 달려서 쭉 달려서 올라가는데요. 여기는 오산입니다. 오산. 1km 전방에 오산 톨게이트가 나오는데요. 여기서부터는 평일날에도 버스 전용 차선이 단속을 하는 그런 구간입니다. 여기서부터 서울 고속도로 종점까지요. 평일날도 7시부터 21시까지 버스 전용차를 1차선 버스 전용 차선을 단속을 합니다. 여기는 수도권 교통량이 워낙 많다 보니까 여기서부터는 그런 식으로 도로공사에서 정해놨네요. 오산 톨게이트를 지나고요. 쭉 가서 신갈 분기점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신갈 쪽에 차가 밀리면은 동탄 분기점에서 봉담으로 해가지고 그래 가도 되는데요. 이 시간에는 그렇게 많이는 안 밀릴 것 같은데 동탄 분기점이 조금 키로수가 멀게 잡히더라고요. 교통량이 점점 늘어나네요. 오, 역시 버스 전용 차선 해놓으니까 버스들이 1차선으로 잘 달리네요. 아이고, 멋집니다.
쭉 올라와 가지고 지금 신갈 분기점 한 1km 정도 남았는데요. 차가 많이 밀립니다. 근데 여기는 원래 좀 평소 때도 많이 밀립니다. 여기는 교통량이 워낙 많아 가지고 항상 저 동탄 톨게이트 지나 가지고 오면은 항상 조금씩 이렇게 밀리더라고요. 이 길은 뻥 뚫린 거를 보려면은 밤 늦은 시간이나 새벽이나 돼야 되겠죠. 아휴, 참. 어느 도시든 이렇게 차가 밀리는 그런 지역이 있겠죠. 그런 구간이. 서울 수도권에 뭐 인구가 워낙 많이 사니까. 예, 이제 신갈 분기점 150m 남았습니다. 저는 영동고속도로를 타고 인천 방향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저쪽으로 직진해 올라갑니다. 네, 이렇게 쭉 와가지고 어항 1터미널까지 왔습니다. 자, 오늘도 올라오는 짐을 잘 하차해주고 부호까지 무사히 잘 도착했습니다. 자, 이제 또 내려가는 오다를 대기하면서 기다려 보겠습니다.